네, 긴급 속보입니다. 지금 제, 우, 제 우측에는 셀링을 이제 작년부터 하신 분도 있고 셀링이 길진 않았지만 매출을 약속하고 삭발까지 하겠다는 분이 계셔서 오늘 자리에 모셨고요. 사실 어제 회식이 있었어요. 회식이 있었는데 술김에 혹은 자신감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매출 이천이 되지 않으면 삭발을 하겠다. 제가 또 빈말을 싫어하니까 가져왔거든요. 실행하려고 가져왔고 앞으로 시간은 육십 일 남았는데 두 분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A 대표님하고 B 대표님 있으신데 <laughs> 자, 어제 분위기가 꽤 좋았죠?
재밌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분, 회식이 끝나고 삭발 얘기까지 저는 없었어요. 저는 가서 막 또 다음 과제를 실제로 준비를 했는데 아, 두 분이 얘기를 하다 보니 거기까지 가셨더라고요. 근데 뭐 이천이 안 될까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건가요?
그냥 이제 월 올해 말에 최종 목표로 이제 얘기를 하다가
어. 일억이겠죠, 그건?
맞습니다.
네.
네, 괜찮아요.
가능하죠. 네.
가능합니다.
가능하다가 유월엔 얼마가 될까 이렇게까지 들어간 건가요?
예, 예, 딥하게 좀 쪼개다가 유월
<laughs> 어. 정확하게 어, 그럼 한 두 달 후, 뭐 유월 이십오일까지면 이천은 되겠다 이렇게 나왔고, 어, 둘 다 되겠다 했지만 안 되실 거예요.
이십오 일까지. 네.
저는 될 거예요. 약간 이렇게 농담 삼아 나왔다가 <laughs> 내기까지 갔고 지금은 머리가 둘 분 다 기신데 삭발까지 <laughs> 얘기가 나오게 된 거고 콜, 콜 해?
네. 내기까지. 네.
해? 해서 결국 하는 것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민구님한테 카톡이 보내진 거죠.
어, 제가 보자마자 캡처도 했고 내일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해서 지금 이 상황이 된 거고, 자, 지금 A 대표님이면 이제 육십 일 남았어요. 육십 일 후에 매출 이천이 돼야 돼요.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육십 일 동안?
육십 일 동안 일단 기본적으로는 제가 여기서 민구님한테 배웠던 모든 과정과 그 노하우를 집약해서 스스로 이제 양을 좀 많이 늘려서, 예, 디비를 많이 늘려서 마켓도 많이 늘리고 해서 목표를 한번 달성해 볼 생각입니다.
네. 네. 음, 디비를 먼저 늘리겠다. 아, 지금 매출액은 그럼 얼마 정도죠? 지난 삼십 일로 치면?
지난 삼십 일로 치면 딱 오백만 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백 정도?
네.
아, 그러면 거기서 이제 천오백을 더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천오백, 육십 일 동안 천오백. 아, 정말 딱딱 맞아 떨어지면 가능할 것도 같은데, 아, 우리 B 대표님은 전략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이제 저를 복제를 해서 알바생들을 투입을 해서 예.
어, 네. 오, 바로. 오, A 대표님 혹시 사람 어떻게, 플랜이 어떻게 되나요?
지금 같이 일하고자 하는 직원을 한 명 구해놨고, 네.
오, 네.
또 저의 또 이미지를 담당해 주신 분도 또 별개로 또 있으셔서 저는 무조건 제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사실 생각합니다.
와. 오, 진짜 엄청난 게 사실 교육 끝나자마자 사무실 구하고 막 사람까지 이렇게 막 알바에 뭐에 다 하시는 분이 없었거든요. 근데 끝나자마자 그 바로 다, 네, 다음 주부터죠. 사람과 함께 일도 하고 이제 어쨌든 재택이든 뭐든 알바까지 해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지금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두 분 다 달성을 하려고 하는 분위기인데 누가 더 빨리 될까요?
네.
<laughs> 지금 아, 사업자도 사실 두 분은 비슷하시고 아, 디비도 결국 우리 또 같이 또 했, 좀 했으니까 좀 비슷하, 비슷하고 지금 현 매출로 따졌을 때는 B 대표님 조금 앞서고 계신데 그 매출을 심지어 버리겠다.
네.
네.
와, 과감합니다. 왜 그런 말을 한 거죠?
뭐 각오를 더 다지기 위해서.
어, 진짜 그 매출을 일단 그 매출은 여기 오기 전 매출이니까 빼고 이천을 찍겠다.
예. 예, 둘 다 서로.
어, 진짜요?
예.
아, 저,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하는 건데요?
아, 네, 아, 아니, 서, 서로 서로 이제
아, 여기서부터 하는 건데요, 저는?
<laughs>
저는 이거 포함인데요? 어, 말이 달라지시는데.
A 대표님 여기 와서 사실 쭉 오르고 있었는데.
전 영원부터 여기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이천까지 해야죠.
<laughs> 오케이. 어쨌든 저는 육십 일 후에 솔루션 매출 기준으로 할 거고요. 솔루션이 뭐 플토든 샵마인이든 뭐 상관없는데 거기가, 거기 찍히는 그 금액이 실제로 내가 세금 신고하는 금액이다 보니까 사실 방법은 다양해요. 진짜 할인율을 좀 높이면 좀 노-, 높을 수도 있고 여튼 할인율이 높은, 높든 적든 이천 정도면은 진짜 이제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딱 자리 잡은 그 단계라 가지고 너무 기대가 되고 게다가 이걸 달성하지 못하면 삭발을 하기로 했죠.
네, 맞습니다.
두 분 다 동의하시는 거죠?
아, 동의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제 이 바리깡을 잘 충전해 놓고 저희가 누군가를 밀어준 적이 없는데 <laughs> 이거 몇 미리로 할까요?
마이너스 삼 밀리미터로.
<laughs> 두 분 다 군대 다녀오셨죠?
가, 갔다 왔습니다.
예.
아, 그래, 그때도 삼 밀리미터 아니었는데 그쵸? 우리 한 십이 밀리미터 이러지 않았나요? 마이너스 삼은 없는데 그럼 삼, 삼 밀리미터로 합니까?
네, 삼 밀리미터 하겠습니다.
네, 삼
진짜요?
네.
밀리미터 하겠습니다.
땜빵 없습니까?
아, 아, 어차피 저는 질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아, 삼 밀리미터.
필요 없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네. 제 머리 아니기 때문에. 네.
어, 저는 삼으로 하면 땜빵이 있어서, 와, 오케이. 삼 밀리미터로 육십 일 후에 매출 이천이 안 되면 민다.
삼 밀리미터. 육십 일 후에. 네.
오케이.
혹시 그러면 만에 하나 저 A 대표와 B 대표님이 둘 다 이천만 원에 육십 일 안에 성공을 하면 혹시 민구님께서도 저희한테 이 사업적으로 혜택을 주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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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뭘 해주면 좋을까? 근데 두 분 다 그 정도 속도로 달성하는 거면 오케이. 제가 조금 어쨌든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지원을 분명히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만 진짜 그게 만약에 그게 안 되더라도 최대한 진짜 술 좋아하시니까 <laughs> 거 진짜 맛있는 집 가서 앞으로 달릴 수 있는 뭐 완전 풀코스 식사를 한번 대접을 하든, 사업적으로 차라리 사업적으로 이렇게 해드리면 도움이 되겠다 싶으면 그걸 도와드리든 화끈하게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요거는 두 분 다 성공했을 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성공했을 때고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안 되면 저는 바리깡을 작동시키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하, 알겠습니다. 그럼 육십 일 후에 뵙겠습니다.
육십 일 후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A 대표님과 B 대표님이 육십 일간의 치열한 경쟁을 시작하게 됐는데, A 대표님은 대표적인 잔머리파고요. <laughs> B 대표님은 대표적인 행동파거든요. 그 행동이 진짜 빨라요. 제가 그냥 이렇게 하세요 하면 어우, 뒤돌아보지 않아, 고민도 하지 않아, 바로 실천하는 분이라서 이렇게 제가 뭔가를 알려줬을 때 잔머리까지 덧보태서 쭉쭉 가시는 분과 제가 시키는 대로 바로 실천하는 분, A 대표님과 B 대표님 어떤 분이 먼저 이천을 달성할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도 댓글 반응 보면서 중간중간 뭐 혹시나 괜찮으면 중간에도 한번 찾아뵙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A 대표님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느 두 분 다 성공할 것 같아요? 아니면 나만 성공하고 상대방은 실패할 것 같아요?
저만 될 것 같은데요?
왜요? 더 아직 현재 더 잘하고 계시잖아요.
네, 아 물론 될 것 같긴 한데 일정이 일단 타이트한 것 같고, 그래도 아마 완전 제로부터 지금 제로부터 시작하시니까 기존에 하신 걸 버리시니까 제가 조금 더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음. 음. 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죠.
음, 진짜 진지하게 장난 아니고.
솔, 음. 솔직히 진짜 삼십 일 안에 끝나요. 그러니까 삼십 일 후부터는 거의 매출 게임이니까 삼십 일 안에 어떻게든 세팅을 어떻게 하느냐 그 싸움이야.
그렇죠. 세팅을 어떻게 하냐.
사람을 어, 그 같이 하는 사람하고 커뮤니케이션 매일 어떻게 하느냐랑 업무 분담 어떻게 할지, 사업자 관리 어떻게 할지 딱 그 삼십 일 안에 결판이 날 거고, 삼십 일 안에는 소개팅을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삭발하면 또 못할 거고. 그래서 아, 앞으로 사업이랑 연애 사업을 다 잘할 거면 삼십 일 안에 잘하셔야 된다.
아,
<laughs>
육십 일 안에 소개팅 계획이 또 잡혀 있으세요?
육십 일이요?
네.
그 안에.
어, 잡혀 있으신데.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뭐 화면엔 안 나오지만 아, 여자분께서 먼저 연락 와서 애프터를 요청할 정도면 삭발하실 때 한번 얼굴 보실 수 있겠지만 <laughs> 훈훈합니다.
어, 근데 그건 또 먼저 연락 왔다는 건 B 대표님 주장이라.
굉장히.
<laughs> 일방적 주장이네.
<laughs> 야, 본인이 뭔가 이렇게 그런 거 아니겠죠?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우.
그럼 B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A 대표님이 성공하고 본인도 성공할 것 같은지 아니면은 본인만 성공할 것 같으신지.
저는 뭐 둘 다 할 것 같습니다.
아,
오, 진짜 A 대표님을 쓰레기로 만드는.
그러니까 사람이 이상해. 어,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사람이 이상해지는데요. 어.
<laughs> 방송을 모르는 이러고.
어, 아.
<laughs> 아니 뭐 훈훈하게 마무리되는 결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한 분, 개인적으로 한 분 정도가 정말 예, 저, 제가 바라는 건 한 분이 천구백. <laughs> 한 분이 천구백. 아, 한 분은 달성하고 한 분은 천구백. 요렇게 훈훈하게 마무리되면 딱 좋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 또 하나 좀 재밌을 것 같은 게 만약에 한 분만 성공을 하신다면 실패한 분의 머리는 그 성공한 분이 직접 밀어주시는 게
아,
어,
약간
아,
아, 그것도 괜찮다.
근데 그것보다 민구님이 밀어주시는 게 더 의미가
아, 그래요?
아,
아니면 반반에.
있지 않나요?
반반 아, 예.
아니요.
좀 치욕적일 것 같은데.
아, 괜찮네, 괜찮네.
<laughs> 오케이, 반반해서 그 다음 게임 가야죠.
반반.
한 승부가 뭐 일 대 영이면 승부욕이 생기니까 오천이든 일억 또 한번 가야죠.
어, 좋죠, 좋죠.
오천 일억 한번 또 가는 거지. 그러면서 누구보다 빨리 일억 달성하면 좋잖아요. 저는 진짜 제일 빨리 일억 달성하는 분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서.
음,
근데 속도로 봐선 두 분은 가능할 것 같아요, 진짜.
재밌겠네요.
네, 진짜 재밌을 것 같은 게임이죠. 끝나지 않은 게임.
마지, 마지막으로 정말 지금 하시는 거 장난으로 하시는 말 아니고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지금 약속하시는 거죠.
음.
네, 그럼요. 여기 나와서 멘트를 뱉은 순간부터 이제 낙장불입이기 때문에 무조건 되든 안 되든, 예, 거짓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오.
갑니다.
A 대표님과 B 대표님에게 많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